형, 과에서 몇 등이었어? 허허, 신비주의인 사람한테 지금 선 넘었네 지금. 최고 학점은 몇 점이었냐고? 허허, 그건 말해줄 수 있어. 최고 학점은 사 점 삼? 최저 학점은 뭐냐고? 영 점 칠팔. 아, 내가 영 점 칠팔을 맞은 이유는 학교 가는 길에 환승역이 있어서 그래요.
하마님 공부 못한 거 아니고 안 한 거임. 암튼 안 한 거임 확인.
아, 환승역에서 그렇게 자꾸 생각할 시간을 주니까 그거 학교를 그거 안 가는 거 아니에요 그거? 환승역에 어? 왜 피씨방이 있어가지고.
옛날에 담임.
우주하마 낙성대 출신이랍니다. 독사새끼 여러분 진정해요.
제 이름이 사실 강감찬입니다.
서울대 출신 이거라도 인스타 편하게 붙여놔야지 그럼.
붙여도 백. 야, 저런 거는 벡터로 못 잡는 게 문제야, 그치? 벡터의 최대 단점이야. 그걸 제가 극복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도망가세요. 그러면 됩니다. 양각이야, 진짜. 싸가지 없는 놈. 아이씨, 어쩔 수가 없어. 이건 나가야 돼.
최고학점 사 점 사 라 사십사 등 한 거야.
어, 노렸어, 노렸어. 하! 아, 제발 꺼져, 제발. 아, 제발 꺼져. 하! 꺼졌네? <laughs> 말 개 잘 들어, 씨. 어떻게 해서 사 점 삼이 나왔냐면 학점이 일 학년 때 영 점 칠팔이 나온 다음에 군대를 갔잖아요. 근데 영 점 칠팔이면 학사 경고를 맞습니다. 그리고 나서 군대를 갔다 와서 계산을 해보니까 내가 지금부터 매 학기 풀로 채워서 듣고 계절학기도 듣지 않으면 한 학기를 더 다녀야겠더라고. 그래가지고 수업 시간에만 잘 듣자, 이거를 모토로 삼고 맨 앞자리에 가서 앉은 다음에 제일 먼저 가서 교수님이랑 얼굴 도장 찍고 나갈 때 괜히 짐 개 오래 싼 다음에 어, 아는 거 질문 한번 세리고 나갈 때 불도 끄고 교수님 나갈 때 같이 뒤따라 나가면서 고생하셨습니다 한번 하고, 이거 했더니 그렇게 된 거예요. 뭐를 그렇게 막 그렇게 막 하지 않았어.
백만 원짜리 나 기다렸어. 내가 물려고 하지.
<laughs> 진짜 잘생겼나봐. 그렇게 해도 기억 못하는 분들 많던데. 맞아요, 잘생겼어요. 얼굴 점수 영 점 칠팔 점.
짜리 도둑은 대답도 안 해주는 거 실화야.
어? 뭐하네요? 나 초등학교 때 국어 선생님 내가 그렇게 좋아했거든. 이거는 사랑이었어, 사랑. 국어 선생님 사랑해가지고 국어 공부를 그렇게 <laughs> 열심히 했거든, 내가. 내 첫사랑이야, 국어 선생님. 여자였냐고? 당연하지. 야! 아씨.
선생님한테 잘 보이려고 따라다니고.
<laughs> 야, 이 새끼 허접이네. 나한테 던져, 이 새끼. 내 또 나한테 던지지 않았냐 방금? 이 싸가지 없는 놈. 이 싸가지 없는, 이 싸가지 없는 놈. 이 싸가지 없는 놈이! 이 새끼! 나를 동생으로만? 아.
국어쌤을 사랑한 우주하마래 크크크크크.
나를 학생으로만?
십일 번부터 구십구 번까지.
아. 아, 내가, 내가 휘파람 잘 부는지 몰랐는데 여러분 잘 분다 하니까 잘 부는 것 같아. 우리 연습 좀 해야겠어. 개 어려운 거 없어? 막 왕벌의 비행 막 미친 거 없어?
그저 그 정도로만.
<laughs> 딱 저만 할 때야.
영상도 내로 오는 노래 휘파람으로 따라하기 성공하는 것 개당 일만 하시.
<laughs> 오케이, 확인 확인.
솔직히 대학 다닐 때 이쁜 선배 앞에서 저 노래 부른 적 있다.
<laughs> 그거는 수준 낮은 애들이나 하는 거예요.
미안하다, 내가 수준이 낮았구나. 우리 마누라 우리 풍순이 수준 낮은 남편 아빠라 미안해요.
<laughs> 아, 풍순이 아버지 누난 내 여자니까 했어요? 아니, 그 <laughs> 장난이야.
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.
들어와. 뭐든 들어와. 아, 이거 <laughs> 맞냐? 노래가 어렵다 이건.
오빠 오빠 어디 가요?
<laughs> 휘파람으로 하는데도 창피하다 씨. 아우, 입술이 말랐어.
모든 게 궁금해 How's your day?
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 이 바퀴다 이 바퀴 들어와. 아, 이거는
Like it really rough guy, just can't get enough guy.
형 이대로면 버클리음대 휘파람학과 수석 입학할 수 있을 것 같아.
Bad guy. 아, 그 다음부터 하면 되지? Bad guy. 들어와. 아, 아.
To the end.
그만해! 침 흘러 지금. 그만해!
좋은 영상 크크 마구니 마구니.
사실 고백할 게 있어요. 초등학교 음악 시간이었어요. 선생님께서 악기 하나를 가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를 악보를 보지 않고 연주할 수 있도록 연습해 오라고 하셨어요. 그때 저는 선생님한테 완전 칭찬을 받았어요. 다른 애들이 리코더, 하모니카 등등 여러 가지 악기를 할 때 저는 휘파람으로 했거든요. 근데 선생님, 사실 귀찮아서 그랬어요.
그래 우리 하마 이렇게 되었구나.
<laughs> 음악 선생님. 저 오토바이가 이 집으로 올 거야. 난 알아. 잡고 이거 빨리 들어가야겠는데? 발견. 나와. 이 위로 폭이 날라올까? 설마 일로 들어올라나 보다. 안돼 안돼, 절대 그러면 안돼. 골치 아파져. 뭐야? 빨가숭이맨? 부트캠프에 계속 있었던 거 아니야?
저, 저 뒤. 와씨, 바운드 샷이냐? 이거 내 밑에랑 저기거든요? 둘 다 잡아야겠다 그냥. 쟨 죽었어요? 죽었다. 와! 와. 이거 피가 내가 지지, 질 것 같아. 안 되겠다. 야, 이걸 진다고? 샷건 개오바 진짜. 와, 그림자 봐. 와, 그림자를 보고 있었어. 와, 내려온다, 내려온다, 내려. 와! 어?
아까 그 맨몸은 뭐야 크크크.
청정맨? <laughs> 여기서. 처음에 여기 내려서 여기 가만히 계셨나봐 그냥 평생토록. 아이고, 걸렸쥬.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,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.